ZSUS X99에서 8D3 마더보드 세트 키트, 인텔 LGA 2011년에서 3 제온 E5 2676 V3 CPU DDR3 1 별표 26GB 1600MHz ECC RAM 메모리 NVMe M.2 SATA 포함 47,098원, 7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ZSUS X99에서 8D3 마더보드 세트 키트, 인텔 LGA 2011년에서 3 제온 E5 2676 V3 CPU DDR3 1 별표 26GB 1600MHz ECC RAM 메모리 NVMe M.2 SATA 포함 47,098원, 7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ZSUS X99에서 8D3 마더보드 세트 키트, 인텔 LGA 2011년에서 3 제온 E5 2676 V3 CPU DDR3 1 별표 26GB 1600MHz ECC RAM 메모리 NVMe M.2 SATA 포함 47,098원, 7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ZSUS X99에서.